진우 다음에 누구야?
성우.
아, 뭘 자꾸 나야.
내가 할게.
일단 하자.
해.
진우 지금 녹화 시작했어.
아, 오케이. 나는, 아, 이거 반말로 해도 되나?
어, 반말로 해.
어, 해도 돼, 해도 돼.
나는 <laughs> 전기전자 관련해서 내 관심 분야 그거라서 조사했는데, 내가 이게, <clears throat> 이 전기전자란 게 엄청 비슷하면서도 엄청 다른 존재여서, 이 약간 토르하고 피카츄가 다른 거랑 똑같이,
이게 뭔 소리지?
약간 그렇게 지금 발표하고 있는데, 이성우.
미안.
그래서 전기는 엄청 엄청 큰 거로 볼 수 있고 또 전자는 엄청 작은 거라고 또 볼 수 있는데 이게 너무 어렵고 이제 어 이런 어렵고 이제 이런 복잡한 게 이제 흥미롭다 생각돼서 네, 이제 끌렸는데 그리고 특히 이 우리 일상생활에서 전기 안 쓰는 사람 없잖아. 그래서 매우 필요한 존재라서 해서 또 끌리게 됐고 <laughs> 그래서 이 모든 곳에 유용한 분야로서 이제 더 뛰어나게 쓰이게 하고 싶어서 하고
다 안 쓰나?
말 좀 또박또박 해줘, 진우.
싶어. 그리고 이 거의 뭐 세상을 바꿨다고 말할 수 있는 수준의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내가 그쪽에 진출하면 엄청 뿌듯할 것 같아서 여기로 진로 희망하게 됐어.
오, 진우 멋있어.
끝.
박수.
박수, 박수.
다음, 다음.
나 할게.
알았어.
이제 나는 화학공학이랑 되게, 아니, 화학공학에 되게 관심이 많아서 에너지에 대해서 찾아봤거든. 근데 에너지가 우리가 살아가는데 정말 다양한 데 쓰이고 지금까지 살아오는데 많은 역할을 해줬잖아. 근데 이게 많이 사용하면, 지금 화석연료를 많이 사용하니까 많이 사용하면 할수록 우리 환경도 힘들어지고 우리도 그게 점점 없어지니까 그거에 대한 문제도 아프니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계속 조사를 해봤어.
음,
그러면 이제 만약에 우리가 계속 이렇게 써나갈 경우에는 화석연료가 아마 한 몇십 년 뒤에는 석유는 없어지고 석탄은 뭐 100년, 200년 사이에 없어진대. 그래서 나는 이런 에너지에 관해서 더 나은 에너지를 만들고 더 에너지를 좋은 데 쓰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찾아보게 됐었어.
그다음 내가 할게. 나는
성 어디 그러면 안 된디. 얼굴 다 보여야 돼.
왜 하면 돼? 어?
얼굴 다
얼굴 보여야 된다.
얼굴 보여야 돼.
아, 나는 그 진로 희망이 전기공학자여서 전기공학자야. 그리고 내 관심 분야는 전기공학이고, 어, 그 중에서 내가 하고 싶은 거는 전기회로 및 설계야.
나이스.
근데 이게 전기회로 및 설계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물건의 대부분이 전자제품이잖아. 근데 전자제품 만들려면 전자회로나 설계가 꼭 필요한 건데 이걸 내가 하고 싶어.
나이스.
근데 이게 뭐냐면 이게 반도체 회로의 근본 동작 원리 및 그 응용인 BJT, FET로 구성되는 회로의 소대신호 특성과 각종 증폭기의 작동 원리 및 주파수 응답 특성에 대해 연구하는 뭐 그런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걸 진로 희망. 예.
다음 내가 할게. 나는 스포츠 관련 쪽 생각하고 있는데 거기서 스포츠 재활? 거, 뭐, 그쪽 진로로 생각하고 있어. 뭐 요즘 우리나라가 고령 그쪽 사회로 바뀌어가지고 운동
나이스.
물리치료?
재활이랑 건강
재활.
임신은 발표 중이다.
건강 운동을 지도해줄 사람이 필요하니까
음,
또 뭐 질병이랑 뭐 성인병 이런 것도 많이 생기는 그런 사회에서 이런 쪽도 괜찮을 것 같아서 생각하고 있어.
음, 다음.
나 할게. 내 관심 분야는 부사관이고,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부사관이 하는 일에 대해서 조사해봤어. 부사관은 지휘관으로 일반 병사 그냥 20대 이상 남자들이 군대 가면 지휘받는 그 통솔하는 그 참모가 돼서 지휘하고 보좌하면서 정보, 작전, 인사, 군수 등 전문 업무를 수행해. 그래서 나는 이쪽 분야에 관심이 있어서 부사관을 진로로 하게 됐어.
이렇게.
어, <clears throat> 나는 내 진로는 기계공학자가 꿈인데 나는 재료역학에 관심이 있어서 이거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봤거든. 이 재료역학이 뭐냐면 이 고체 재료의 그 강도랑 그 움직임을 다루는 학문인데 뭐 건축물 많잖아 보면. 그리고 다리 뭐 이런 거에 뼈대를 형성해서 힘을 지탱하는 구조물은 다 재료역학의 대상이 되고 그다음에 우리는 재료역학 덕분에 이제 현대 문명의 뼈대를 이루는 구조물에 대한 체계적인 설계가 됐다고 가능해졌다고 생각해 나는. 끝났어.
이러면 된 건가?
이거 이제 준욱이가 같이 올리면 돼.
이제 여기서